자, 오늘 봅시다. 이 민주당 쪼개지나 문재인 이낙연 처단 포스터가 등장하죠. 저는 여기 대해서 어떤 의견이냐? 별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막자? 야, 이거 못하게 막자? 아니면 부추기자? 의미가 없어요. 지금 의미 없는 일들을 하는 거야. 이거 무의미한 일들을. 왜? 이 사람들은 나머지는 뭐 국회의원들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국회의원 출마가 확실한 사람만 얘기할게요. 이낙연, 강병원, 뭐 이원욱, 윤영찬, 김종민 이 사람들은요 이미 중대선거구제로 가 있어요. 자, 윤영찬 지역구에 현근택 변호사 들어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저 김종민 지역구에 누구 뭐 황무슨 시장 들어가 있다면서요. 김종민 지역구에. 사실은 이미 그걸로 인해서 이재명 쪽은 저 반 이재명 쪽에 싸움을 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여기 지역구에서 들어가서 막 하고 있어. 이재명 쪽 측근들이 윤영찬, 김종민에. 그러면 예전에 그 고이즈미 때 고이즈미 키즈를 박아가지고 고이즈미 열받게 놈들 다 떨어뜨려 버렸는데 지금 그렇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 지금 들어가서 그렇게 싸움을 <laughs> 그렇게 싸움을 걸어놓고 우리 하나다. 그럼 이 사람들이 믿겠습니까? 믿겠어요, 그거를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꼭 나쁠 건 없어요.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각이 선명하니까. 다만 이 사람들은 이제 같은 배를 탔다 생각하지 말라고. 그냥 다른 배를 탔어. 다른 배를 탔고 윤석열 파라고 생각하면 돼. 윤석열 파라고. 그럼 뭐 해야 됩니까? 이 사람들 개인을 공격할 시간에 모든 뭐 개딸이든 뭐든 뭐 친이재명계, 노은계, 국회의원 다 모아가지고 거의 매일같이 이 전국적으로 이 검찰 정권과의 이 투쟁을 선언하고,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책자 만들어 돌리고 얘네들이 얼마나 조작을 많이 하는 놈들인지 대국민 투쟁을 가야 되는 거거든, 얘들하고 싸울 때. 나는 그거밖에 이길 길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뭐 막 자꾸 자꾸 여기서 막 묶이잖아요. 이렇게 수박들 칠적 싸우고 이러면은 당권 투쟁 돼버리거든. 당권 투쟁 되면 지는 거야, 이거는. 부결을 못 시키는데 체포동의안을 당권 투쟁 가지고는 범국민 운동으로 확장시켜야 되고, 내가 100번 1000번 얘기하지만은 박근혜 쪽 억울함도 들여다보고 그쪽도 끌어당기고, 그거 대중투쟁 한 번도 안 해봤어? 어떻게 하는지? 아니 간단해요. 저 백은종 대표 봐요. 백은종 대표나 안진걸 소장 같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저랑 손잡기 쉬워지냐면요, 이 사람들은 대중운동 가다 보니까 윤석열 끌어내리는데 도움이 되면 김건희하고도 손잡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게 대중투쟁의 기본이거든. 적 하나를 설정했어. 그러면 그놈을 이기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아비의 원수든지 다 끌어다가 가지고 포위시켜버리는 거거든. 그런 걸 하지 않고 맨날 당에서 공천 가지고 장난만 쳐봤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지, 얘네들은 지금. 이런 싸움으로 못 이겨. 다만 개딸들이 알아서 뭐 하는 것 같고 또 하지 마라 또 그럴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던져놓으면 되고, 이재명 대표가 직접 범국민 대중투쟁 가겠다 이렇게 선언하면 알아서 따라올 거 아닙니까? 본인이 자꾸 수박들하고 만나고 다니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